저는 지금 주말이라 가족들이랑 타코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
엄청 가식적.
그러니까.
좀 가식이 빠지지 않았어? 이 정도면?
엄청 가식적으로 들려, 우리한테는.
그래? 지금 다 웃고 난리 났네. 한마디 했는데.
아니, 나는 계속 들어도 계속 웃겨.
그럼 뭐라고 해?
그러니까.
야, 나 타코 먹으러 간다 이럴 순 없잖아.
그게 낫다.
<laughs> 반말로 하는 사람이 어딨어. 얘는 맥주 칵테일이래, 코로나리타는. 그리고 데킬라랑 데킬라 선라이즈 있어. 지금 타코 먹으러 왔는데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 완전 크리스마스예요, 여기는.
그니까.
그냥 365일 크리스마스 분위기인 건지. 완전 크리스마스 같죠, 아직도? 오늘도 낮술. 이거는 데킬라 선라이즈, 얘는 그냥 데킬라 하이볼. 이게 제 거예요. 이건 오렌지 주스. 너 뭐야 이거?
레모네이드? 오렌지 주스, 오렌지에이드.
오렌지 에이.
데킬라 하이볼 마셔볼게요.
어머, 색깔이 진짜 완전히 달라. 너무 예뻐.
언니는?
맛있다. 마셔볼래?
아니, 뭔가 그런 거. 혹시 그런 안 되네.
맛있지? 그냥 오렌지 주스야.
근데 색깔도 마음에 들고 좋네.
우리 칵테일 바도 한번 가보자. 난 별로 안 좋아하긴 해.
칵테일을?
아니 그냥 뭔가 취하지도 않고 굳이 그럴 거면 음료수를 마시지. 타코, 얘가 치킨, 포크? 버팔로윙이랑 맛있겠구만.
아들은 저쪽도 먹고 이쪽도 먹고.
타코. 얘는 포크 타코. 아, 나 다 흘릴 것 같다.
그냥 타코 좀 잘 먹는 방법이 있나? 아는 게?
그러니까 어려운 자리에서 먹기는 좀
없어. 그니까. 맛있다.
맛있다.
오, 맵다 근데.
새우 빼고 스파이시긴 했어.
아, 그래?
응.
치킨도?
어.
알지 생각했거든.
언니는 그릇이 아니고 바닥에 올리네.
봐봐, 이게 문제라니까? 이렇게 된다니까, 꼭?
그릇이 있는데.
이 사람은 패키지로.
아유. 칸티.
이거 소스보다
그리고
괜찮아.
누나는 멕시코 음식은 안 맞나?
진짜 험난하다.
아니, 그 어려운 사람하고 먹기는 힘든 음식이야. 그치?
절대 못 먹어.
어,
특히 나는 진짜 절대 못 먹어.
어.
이거 먹으면서 소개팅하면 차요. 더러워서 차일 것 같아.
귀여울 수도 있지.
좋네, 난 맛있다.
제 2차로 주문한 타코, 새우랑 치킨.
무슨 타코가 제일 맛있어?
치킨? 너는?
난 치킨이 제일 맛있어?
치킨이 제일 맛있어? 지금 새우 먹어보니까 치킨이 맛있어?
응, 치킨이 더 맛있어.
와, 새우가 근데 더 힘들다, 먹기가.
아, 그치.
너무 배부르다. 완전 과식. 저는 지금 사촌동생 버스를 기다려주러 왔어요. 곧 온다고 약속해.
알았어.
아니, 원래는 저희 집에 옷이랑 화장품이랑 신발이랑 모든 짐을 다 놓고 갔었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은 이미 이제 다 챙겼어, 이미. 자기의 모든 짐을. 그래서 또 자주 안 올지도 몰라요.
또 올게.
꼭 다시 와. 오자마자 딸기라떼부터 마셔요. 이게 제 거예요. 스타벅스 딸기라떼 맛있거든요. 추천. 저는 지금 몇 달 만에 친구 만나러 왔어요.
원래 저 생각지 못한 거였거든. 원래 샀던 거는 쿠로미 담요였거든. 근데 너무 박스가 큰 거야. 그냥 가져가기도 좀 그렇고 그냥 뭔가 무난한 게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그 종류 내가 먹기로 했어. 왜냐면 그 종류가 너무
언박싱 해볼게요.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이 립밤이에요. 잘 쓸게. 그냥 막 바를 수 있잖아, 이거. 색 없는 거지?
큰데 바르면 색 생겨.
아, 그래? 반짝반짝거리는 거구나. 어, 그러네, 색이 있네? 이게 무색일 것 같은데 핑크색이네?
있는 거 있잖아. 체험 따라 그런 거.
오늘은 오토이시라고 와규 파는 데 왔어요. 저는 와규 먹으러 지금 들어왔어요. 나 진짜 알코올 중독자인 줄 알겠다. 내 맨날 영상에 술 마시는 거밖에 없거든? 밥 먹으러 가서 술 마시고 막 맥주 마시고. 얘는 육회, 얘는 순두부찌개. 타로가 이따만하게 나왔어요. 와규 나왔어요. 집게 귀엽다.
아, 대충 이렇게 먹으면 돼.
달라붙네? <laughs> 이게 맞아? 우리 지금 잘못 골라?
아니, 모르겠어.
아, 이거
응.
뭔가 여기서 빨리 배를 채우고 나가야 될 것 같아. 되게 뜨거워.
내가 어제 제미나이로 사주었거든?
다시 물어볼게. 야, 재미나냐? 확인해.
지가 맞다고 우기는 거 아니야?
<laughs> 둘 다 지가 먹다 걸려.
제미나이가 틀렸어요, 이렇게.
이거 내가
저 진짜 경건해졌어. 모두한테 그냥 부자가 된다.
그걸 왜 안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지? 전 2차 왔어요. 야, 이거 개 좋다?
뭔데?
이거 원래 그거야. 핸드폰 뒤에 붙이는 거야. 얘 이름이 뭐더라? 서리태, 서더리.
서더리?
<laughs> 어쨌든 이상한 거 먹어요. 빨간 국물이 얘라서. 안녕하세요. 전 오늘 뮤지컬 보러 갈 거예요. 친구가 표를 줘가지고 엄마랑 둘이. 뮤지컬 보기 전에 저녁 먹을 건데 배고파가지고 이거 하나 먹고 있어요. 엄마가 싫어하는 옷. 전 마음에 들어요. 어제 친구 만났다가 그립톡이랑 장갑 한쪽을 잃어버렸어요. 왜 이렇게 술만 마시면 뭐를 다 잃어버릴까요? 전 이제 운전해서 신도림으로 갈게요. 이거는 츠케멘. 엄청 구수한 <laughs> 냄새가 나네. 여기다가 드실 만큼의 면과 국물을 찍어서 먹으래. 돈코츠 라멘. 그래도 비리면 맛있네. 완전 깨끗이 다 먹었죠? 데스노트 보러 도착. 데스노트 포토존. 저는 뮤지컬 보고 집에 왔습니다. 데스노트가 그래픽이 엄청 화려하고 되게 리얼해서 그래서 재밌더라고요. 재밌게 봤는데 일단 주차는 4시간까지 5,000원이에요. 그래서 미리 매표소 건너편에서 5,000원 결제하면은 4시간까지 가능하고 4시간 지나면 10분당 1,000원씩 30분에 3,000원?
응.
그렇게 추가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주차비 비싸니까. 그리고 오페라 글라스. 오페라 글라스도 9층에서 빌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신분증 맡기고 그것도 5,000원.
돈을 받더라고요. 돈 안 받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돈 내야 돼서 빌리진 않았는데 있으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야 얼굴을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빌리는 거 추천드릴게요. 전 안 빌렸지만. 저희 둘이 가까운 편이었는데도 이게 얼굴이 선명하게는 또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페라 글라스. 친구가 펴준 덕분에 재밌게 보고 왔습니다. 고마워. 이제 집에 왔으니까 솔로지옥을 봐야 돼요. 솔로지옥 나왔거든요, 오늘. 저 지금 불닭 물 올려놨어요. 불닭 먹으려고. 아까 라멘 먹었잖아요. 근데 양이 너무 적은 거예요. 라멘을 먹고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거기가 양이 너무 많이 줄어들어서 양이 너무 적은 거예요. 차슈도 2장 있고 계란은 아예 없고 추가를 해야 된대요. 기본으로 들어가야 하는 건 아예 없어가지고 그런 것도 처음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먹고 나서도 배부르지가 않았었는데 당연히 지금 집 오니까 출출해서 불닭 끓이는 중. 불닭을 끓여왔어요. 지금 시간이 밤 11시 반. 집 와서 불닭을 먹게 될 줄이야. 환연 때문에 티빙 결제했단 말이에요. 이제 환연 끝나서 이거 결제 끝내야 돼. 저는 MC들 거를 아예 안 봐요. 그냥 전부 패스하고 본론만 봐요. 전 매운 거를 못 먹는데 라면은 불닭볶음면을 제일 좋아해요. 라면 중에. 고통스러워하면서 좋아요. 8년 사귀고 헤어지면 진짜 어떨까? 못 헤어질 것 같은데. <laughs> 매워. 안 되겠다. 너무 매워요. 불닭 먹고 맥주.